그럼 이 복희임금 할 때 썼거든요. 복희임금. 어, 우리가 어, 삼황오제 이러잖아요. 삼황오제. 예, 복희, 신농, 수인시 할 때 이제 삼황이죠. 어, 복희임금. 우리가 인류 역사에서 일 번으로 치는 황제 이러면 일 번이 복희임금입니다. 이 번이 우리가 신농임금 이래죠. 어, 이 이제 이 복희라는 희자인데 이게, 음, 우리가 요 희자를 요래 한번 써볼까요? 여기 뭔지 압니까? 흔히 박정희 희 이랍니다. 이 밝, 밝히다 할 때 밝힐 희 이랍니다. 이것도 희죠. 이것도 빛날 희, 기쁠 희, 이 좋은 의미입니다. 이 전부. 그죠? 어, 그래서, 어, 어느 국어학자가 복희란 말이 뭔 말이냐 이러니까, 어, 우리 그 소위 서부 경남에 가면 팔을 폴이라 한다. 밝히다를, 밝히다를 볼키다라고 한다. 그래서 복은 볼키다인데 이게 밝히다, 환하게 밝히는 임금을 뜻한다 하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예, 뭐 학설로 어, 일단 받아들입시다. 예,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거는 복희 희자인데 이 글자가 다 이유가 있거든요. 이유가. 아, 뭐든지 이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오늘 난 아이를 한번 볼까요? 오늘 난 아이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이상이 십이월, 뭐, 어, 예를 들어서 오늘 며칠이죠? 어, 십이월 이십일일 이럽시다. 이십일일. 그죠? 지금 막 예를 들어서, 어, 열네 시 이럽시다. 요 숫자로 나와 있죠. 요, 여기 이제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잖아요. 요, 요, 요래 나가죠, 주민번호가. 그죠? 그 요거를 글로 만들면, 글로 만들면 뭐로 만들면, 갑자, 을축, 병인, 정묘로 만들 수 있겠죠. 요게 비밀이 있는 거죠. 비밀이. 요, 요 안에. 예. 요, 어, 볼킨 임금, 밝힌 임금, 세상을 밝혀준 임금에는 이 글자가 들어있다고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예. 후세의 자손들이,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공덕비를 세운다고 그러면 공덕비 안에 그 이력을 이렇게 이, 이 공과를 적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듯이 그 이름자에 압축이 되어 있다고 봐야 되지요. 자, 먼저 소우자가 보입니다. 어. 아마 복희 임금은 소였던 것 같아요. 그죠? 소였다. 그 다음 양이 보입니다. 그죠? 그 다음 벼가 보입니다. 그죠? 그 다음 이 안에 공격하는 이 테크닉, 이 기술이 기술, 이 테크닉이 테크닉. 특별한 기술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창과가 보입니다. 음. 이런 글자를 두고 보면, 이런 글자를 보면 이 글자가 커져 있습니다. 크죠? 음. 우리 복희 임금은요, 우리 복희 임금은요, 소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음. 에, 우리가 흔히 동화에서 나오는 견우직녀가 있죠. 견우직녀. 견우직녀가 있고, 우리가 갑돌이와 갑순이, 갑돌이와 갑순이가 있다고 하면, 그죠? 갑돌이와 갑순이 쭉 올라갔을 때 견우와 직녀가 우리 동화에서 있단 말이야. 음. 있다 보니까, 아, 최초에 우리에게 알려진 훌륭한 성인 한 사람이 견우였구나 라고 짐작을 해보면 됩니다. 음, 음, 공부하시는 분들 밝혀나가길 바라고, 그 밑에 아들이 우리 일대 천재라고 그러죠. 일대 천재. 이 일대 천재는 뭐 환인가 일대 환인입니다. 이게. 일대 환인 임금이 복희라는 거예요. 그죠? 이 임금을 받들어주는 이대 환인이 있을 거 아이가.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제 양이 신농입니다. 신농. 내 신농은 뭡니까? 벼락하는 거를 찾아가. 그죠? 만 나라에, 만 백성이 뭡니까? 식량을 해결한 거예요. 그 식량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걸 가지고 뭡니까? 경작 재배법을 뭡니까? 아주 뭡니까? 훌륭하게 찾아내고 만들어내 가지고 그걸 뭡니까? 권력을 삼은 거예요. 음. 이 소위 아들의 공덕을 아버지한테 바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들이 아버지한테 바칠 때 아버지가 만약에 금상이면, 현직에 있는 임금이면 이 세자잖아. 그죠? 세자가 아버지한테 바치니까 이 아들의 기술이, 이 아들의 노고가 누구한테로 가노? 이 아버지한테로 가잖아. 아버지한테 바쳤다. 이 우리가 복희희 이래가 우리 희생하는 게 이랬습니다. 희생. 희생. 음. 살아있는 소위 재물을 바쳤다. 이런 얘기거든요. 어. 바치니까 그걸 받은 이, 이 아버지 임금은, 아버지 임금 복희는 뭡니까? 만백성께 그걸 뭡니까? 세상을 다 밝혀나가잖아. 그죠? 어. 뭐, 어, 차츰차츰 시간이 있으면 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어, 우리 주역을 만든, 주역을 만든 이런, 이런 궤를 만든 사람이 복희 임금이잖아요. 복희 임금. 그죠? 그래서, 어, 이 복희 임금에게 모든 만백성이 뭡니까? 에, 감사의 조공을 했다. 감사함을 올렸다. 우리 추수감사제 하는 것처럼 올렸다. 그걸 뭐라 한다? 단어로 희생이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희생. 그리고 아버지를 위해서 희생해도 된다 하는 소리 되고, 아버지를 위해서 뭐 희생을 올려야 된다. 그리고 이 제사 올린다는 것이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가 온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